이렇게 사랑, 여러분들 사랑 체험하셨죠. 연애 거실 때든지 또는 자, 자녀들을 사랑하실 때든지 할 때 그 사랑, 사랑의 힘이 굉장히 강합니다. 죽음도 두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관상의 은사를 받지 않는 분들도 괜찮습니다. 관상수도원에 갈 것 같으면은 다 관상의 은사를 받으신 수, 수녀님이나 수사님들이 아니십니다. 그러나 그분들은 관상의 은사를 받지 않으시고선도 관상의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느님 뜻대로 이렇게 아주 기쁘게 들어가시고 계세요. 그래서 관상의 은사를 여러분들이 꼭 받는 데는 보장이 없다 하더라도 관상 생활을 하는 사람들하고 옆에 계실 것 같으면은 같이 관상 생활을 하면서 하느님을 체험하면서 참 성화의 길로 빨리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나 관상 생활은 참으로 고된 생활입니다. 참으로 고되고 시련 길이 대단히 큽니다. 어, 성, 아, 성녀 대데레사의 영혼의 성 또는 그 갈멜의 산길 그런 걸 보세요. 왜냐하면 어떤 때는 외톨이가 되고 참 어려운 그런 경우가 많은데 그 뜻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완전히 나를 버리고 오직 하느님만을 위해서 우리가 하느님을 사랑하는 그 수련을 시키시는 겁니다. 어떤 때는 하나님께서 뭐 참 뭘 주시기 때문에 그게 좋아가지고 쫓아가는 경우가 많죠. 제일 먼저 그렇게 오게 하십니다. 우리가 초콜릿 좋아하면 초콜릿 주시면서 쫓아오게 하시고, 또 사탕 좋아할 것 같으면 그 사탕도 주시면서 쫓아오게 하시고, 또 우리가 기운이 빠져가지고 주저앉을 만하면 또 우리가 좋아하는 것도 좀 주시면서 이렇게 끌고 가시니 얼마나 필요하시겠습니까? 그래도 포기하시지 않는 분이 하나님의 사랑이십니다. 예, 그러면 이 영적 고독, 좀 높이 올라가신 분들, 영적 고독과 침묵과 영혼의 깨끗함과 겸손이 네 가지가 제일 중요하다 그랬죠, 관상에서는요. 그럼 영적 고독, 이것이 무엇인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콘셉시온 데 아르미다에게 주신 그 말씀을 제가 빨리 읽어드리겠습니다. 관상에서는 침, 아, 지금 녹음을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녹음, 녹음하세요 지금 미카엘 씨? 예, 녹음을 하시면 지금 그냥 들어만 주세요. 저 쓰시지 마시고, 왜냐하면 묵상을 하시면서 들으셔야 되기 때문에 쓰시다 볼 것 같으면은 묵상이 안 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콘셉시온 데 아르미다를 통해서 주신 이 말씀은 천구백삼십 년, 삼십일 년에 그 콘셉시온 그 양반이 돌아가셨는데 성서의 말씀과 같이 능력이 있으십니다. 가장 완전한 행복, 거기에도 교만, 격정, 그 큰 때들, 그거는 그 가장 완전한 행복책이 있습니다. 그걸 조용하게 침묵하는 마음으로 읽으실 때는 능력이 있으셔가지고 그걸 들으실 때 그 능력을 주십니다. 예? 그래서 이것도 이 깊은 관상에 들어가시는 분들이 자주 좀 이걸 테이프를 들어놓고 들으신다든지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십니다.
영적 고독과 침묵은 다릅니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걸 좀 읽어드리겠어요. 관상에서는 침묵과 영적 고독이 필수적이며 관상에 들어가기 위해서 먼저 거쳐야 하는 방이다. 천상적 대화를 갖기 위해서는 침묵과 영적 고독이 필수적인 것이다. 이 침묵과 영적 고독은 똑같은 것이 아니다. 이들의 사명은 비슷하지만 이 두 가지는 각각 다른 자기들의 특성을 가지고 있다. 침묵은 그 안에 소음을 들어오게 할 수 없다. 그러나 영적 고독은 외적, 내적 소음 속에서도 그 고독을 지킬 수 있다. 이 영적 고독은 다른 것이 아니다. 다만 깨끗하고 정화된 영혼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관상에는 깨끗한 영혼의, 영혼의 깨끗함이 필수적이죠. 깨끗하고 정화된 영혼이 자기 안을 텅 비우는 것이 바로 영적 고독이다. 이 영적 고독은 다만 깨끗한 영혼만이 가질 수 있다. 즉 마음속에서 다음의 것들을 모두 비워버린다. 세속적인 것, 소음, 걱정, 불안, 서두름, 무질서함, 감정, 호기심, 상상, 여러 가지 악들, 무질서함 등 이런 모든 것을 마음 안에서 내쫓는 비움 속에서 영적 고독이 이루어질 수 있다. 예, 그래서 이 영적 고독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을 내보내는 것. 그러니까 차를 타고 가시다가도 이 영적 고독이라는 것을 수련하실 수 있고, 바깥에 이 소음이 있는 가운데서도 이것이 수련만 되실 것 같으면 쉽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침묵은 무엇인가? 침묵도 역시 콘셉션 데 아르메드를 통해 가지고 예수님께서 설명하신 말씀입니다.
침묵은 희생에서 성장되고 하느님이 현존 안에서 보존된다. 희생은 침묵 없이는 안 됩니다. 그렇죠? 말하고 싶죠? 예? 다른 사람들하고 얘기하고 싶을 때 이걸 끊기, 끊기 위해서는 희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보존되는 데는 이 마음을 어디다 묶어놔야 되냐면 어제 제가 강아지 그 비유를 말씀드렸습니다. 하느님 현존 안에 묶어놔야만 침묵이 이루어집니다. 그렇지 않고 마음속에 그냥 텅 비었기만 할 것 같으면은 침묵이 절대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 하느님께 대한 생각으로 이 마음을 채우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적 침묵은 오직 하느님만으로 채워진 영혼의 언어이다. 외적 침묵은 말을 하지 않는 거고요. 내적 침묵은 이 속으로 생각을 하지 않는 거, 내적으로 조용한 걸 의미합니다. 내적 침묵은 오직 하느님만으로 채워진 영혼의 언어이다. 하느님께서는 영혼들과 대화하실 수 있게 침묵하기를 원하시는데 바로 이 내적 침묵을 원하신다. 성령께서는 내적 침묵을 좋아하시며 침묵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대화하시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이다. 그리고 침묵 속에서는 사랑과 고통으로 찬 예수님의 심장의 고동소리를 들을 수 있다. 우리가 속을 다 비고, 아까 우리가 그 영적인 고독, 마음의 고독을 다 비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관상 기도를 하실 때는 하나님의 그 고동소리, 하나님의 그 사랑, 하나님의 고통, 이걸 이 감성적으로 느끼는 것이 아니라 그 기운을 느끼다시피 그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소리를 들을 수 있다고 하시는 겁니다. 즉 예수님의 음성, 예수님의 가르침, 예수님의 사랑의 말씀을 이 침묵 속에서 듣는다. 이것은 어떤 하나님의 육성을 듣는다든지 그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이, 저 관상이 깊어지고 내적 침묵이 깊어질 때는 이 어, 영적인 아, 이 체험이 없으시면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데, 성녀 데라서도 똑같은 말씀하셨어요. 체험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이것을 표현할 그 글이 없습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 침묵을 할 때 어떤 뭐 하느님의 현존을, 아니 하느님의 말씀을 들은 것 같다든지 이런 건 관상가들은 이렇게 다 비우셔야 됩니다. 다 비우셔야 돼요.
이 거룩한 침묵은 활동 없이 한가한 침묵이 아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거룩한 침묵은 활동 없이 한가한 침묵이 아니다. 이것은 활동적인 침묵이다. 왜냐하면 영혼은 이 침묵 안에서 많은 희생과 작은 길을 나를 작은 길을 하면서 나를 사랑하며 수많은 덕을 수련하기 때문이다. 이거 참 중요합니다. 어, 이 관상 수련을 받으러 이런 기도회에 이런 피정이 들어오셨을 때 어느 분들이 이 그 프로대로 그대로 쫓아가지 않을 것 같으면은 한가함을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현존과 멀어지기 때문에. 또 그냥 침묵을 하다 볼 것 같으면은 지금 활동이 많지 않기 때문에 한가하고 이 활동이 너무 없지 않나 게으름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이 침묵은 절대로 여기서 말씀하신 대로 한가한 그게 아니에요. 계속적인 활동이 있습니다. 계속적인 활동은 뭐냐면 계속적인 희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침묵하실 때 말하고 싶으실 때 있죠. 또 침묵하신다 그래가지고 물론 때에 따라서는 완전히 이 영적 고독으로 비워될 때도 있지만서도 그렇게 비워두게 될 것 같으면 하나님에서 사랑, 하나님께서 사랑의 대화를 건너오시게 됩니다. 그 뜻은 뭐냐면 하나님께 대한 사랑의 부풀어를 한다든지 어제 제 말씀드렸듯이 저는 벌써 어떤 때는 어떤 때는요 가끔 그렇지만 관상속으로 조용히 들어가려면 하나님의 그 그 감사라고 할까, 그 아름다운 그 사랑, 사랑의 도치해 가지고 그냥 잊지 못하고 어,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정말 사랑하고 싶어요. 어, 하나님 이것밖에 원하는 게 없어요. 이런 대화가 나오게 됩니다. 또는 이 사랑으로 기쁨이 흘러넘치게 됩니다. 이런 여러 가지 사랑, 사랑이 이 안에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과 나. 그래서 내적 침묵은 이 하나님과 나의 그 사랑의 참 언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아, 이 저 무지의 구름이 너무 꽉 꼈을 때는 이게 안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구름이 녹고 있는 도중이기 때문에요. 그럴 때는 그냥 하느님께 그냥 씌우시는, 하느님 안에서 씌우시는 그 마음의 자세로 아무것도 생각하시지 말고, 아, 오늘은 내가 하나님의 나사렛 그 방에, 예수님 계신 그 방에 와가지고 예수님하고 같이 이제 며칠 지내다가 내가 또 시내로 나가야겠다. 여러분들 집에 계실 때도 이런 식으로 그냥 거룩한 그 시간을 그냥 침묵 속에서 가지시면 됩니다. 그러나 이것이 한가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의 활동이 계속된다는 겁니다.
또 거기에서 덕이 수련이 됩니다. 덕, 겸손의 덕, 또는 인내하는 덕, 용서의 덕, 또 이 고독, 영적 고독, 모든 걸 비워버리기 위해서는 여기서 여러 가지 희생이 필요하시죠. 자극기가 필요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 침묵에서 이것이 파란 순이 돋아오르는 겁니다. 덕의 수련이. 예, 그러면, 아, 우선, 아, 이 고독과 침묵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 제가 지금부터 이따 오후에도 제가 조금 시간을 좀 변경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양심 성찰은 어, 조금 하고 또 집에 가셔가지고 이 책들 가지고 계시죠. 이거 가지고 철저하게 하시는 방법을 그냥 방법적인 것만 가르쳐 드리고, 우리가 세속에서 살면서 관상생활 하는데 필요한 조건이라든지 거기에 대해서 지금 제가 이따 오후 시간에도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관상 침묵, 침묵 생활하는 사람들은 혼자 생활하셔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기도 생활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세요. 혼자 기-, 관상 생활이 아니고 침묵 기도 생활하시는 분들도 이 세 가지 좀 잊어버리지 마세요. 기도와 노동과 그리고 휴식. 그런데, 어, 이 한, 그래서 관상 기도를 한 시간 이상 하지 말라는 겁니다. 기도도 두 시간 이상 하지 마세요. 많이 하실 것 같으면 두 시간. 그 다음에는 이제는 이 정신적으로 recreate, 정신이 재창조가 돼야 되기 때문에 정신은 여덟 시간 이상의 노동을 할 수 없답니다. 아무리 우리가 여덟 시간 이상 이 공부를 한다 하더라도 여덟 시간 정도에 들어갈 수 있는 그 용량 이상으로는 다 이것이 들어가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두 시간 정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노동을 하십시오. 노동을 하는데 뭘 추천해 드리고 싶으냐면 머리를 쓰지 않는 노동. 예? 집안일이 되든지 주로 이 관상수도에서는 바깥에 나갑니다. 밭일을 하신다든지 대자연을 좀 내다보십니다. 대자연을 내다보실 것 같으면 이 생각하던 것과 환경이 확 달라지기 때문에 이 머리가 쉬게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너무 피로하실 땐 좀 쉬셔야 됩니다. 어느 관상수도원에 갔더니 그 나이가 좀 많으신 분들이 많은데 미국에요. 그건 삼십 분씩 어, 낮잠을 주무시다든지 쉬시는 시간을 드리세요. 그래서 좀 쉬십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아직 느끼시는지 모르지만서도 이런 생활을 갖다 한 계속해서 하실 것 같으면 지금 머리가 무거워져요. 왜 머리가 무거워지냐면 이 너무 이 세 가지가 균형이 잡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 관상기 들어오실 때 신경을 예민, 신경이 예민하시면 하시지 말아야 돼요. 완덕의 길에 이 성녀 디드리사가 거기서 말씀하셨어요. 이 관상은 계속 제가 말씀드립니다만 온유하게 부드럽게 천천히 긴장을 푸시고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이 정신 집중을 하고 이 잡음, 이 잡념 같은 걸 갖다 없애려고 하다 볼 것 같으면 긴장이 되는데, 그때는 눈을 탁 뜨시고 아야 딴 일을 좀 하시다가 구성기도를 하신다든지 그러시다가 다시 계속 하신다든지 그 사람 같으면 좀 쉬십시오. 그래서 대개 관상수도원의 그 스케줄을 볼 것 같으면은 여덟, 대개 다섯 시간 반 내지 여섯 시간 트라피스트는 제외하고요. 그건 아주 더 많이 하시기 때문에 어, 우리는 이 평신도들도 할 수 있습니다. 다섯 시간 반 내지 여섯 시간 기도이십니다. 미사 시간까지 다 해가지고요. 그리고 어, 아침에 약 두 시간 동안 노동하십니다. 미사 끝나고 아침 식사 침묵을 하시고 그 다음에 각자 자기 맡은 그 몫을 찾아가셔가지고 노동이 시작이 됩니다. 그 다음에 한 열한 시고 그때 모이셔가지고 성무일도 잠깐 하시고 그 다음에 열두 시 식사하시고 그 다음에 오후에는 이, 어, 공동 오락이 되는 게 있습니다. 공동 오락도 아주 중요합니다. 십자가 성요한도 말씀하셨고 특히 토마스 머튼이 이 현 세대 사람들에게 중요한 그 여러 가지 이 그러니까 토마스 머튼은 뭘 주장을 하셨냐면 재래식인 그 봉쇄수도원 그 체제를 바꿔야 된다는 걸 많이 말씀하세요. 지금 현 시대인들에게 맞게. 그래서 이분께서 말씀하시기를 또 십자가 성요한도 말씀하십니다. 이 공동 오락의 시간은 기도 시간과 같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공동체에서 이렇게 어, 묵상, 저 침묵을 며칠 동안 하실 것 같으면은 이 공동오락 시간을 같이 가, 꼭 가지십시오. 그건 어떻게 되냐면 소그룹으로 만드세요. 혹시 오늘과 같이 이렇게 여러분들이 많으실 때는 한 열대 명으로 그룹을 이렇게 만듭니다. 그래가지고 한 삼십 분 동안 공동 오락을 주실 것 같으면은 공동 오락의 시간을 드리면 마음대로 얘기하고 싶은 거 얘기하는 겁니다. 탁 털어놓는 거 이제는. 다 이 관상이고 이거 다 그냥 털어버리시고 내 인간의 본연의 자세로 그냥 들어가지고 이 얘기하고 싶은 거 다 얘기하고 뭐 소리 지르고 싶으신 거 지르시고 하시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자기 감추지 마세요. 여기서 그 자기를 감출 것 같으면 별 도움이 안 됩니다. 물론 여기서 또 수련이 필요하지만 그건 나중에 여러분들이 더 깊이 들어가실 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큰 때부터 씻으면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요. 왜 여기서 자기 자신을 숨기지 말고 그냥 자유스럽게 얘기를 하는 게 중요하냐면 여기서 자기 자신의, 자신의 허점, 약점, 치유돼야 될 점, 수련돼야 될 점, 이것이 여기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누구 마음을 상하게 한다든지, 한다든지 또는 자기 투명스러운 성격이 나온다든지 꼬챙이 같은 이 말투가 나온다든지 이런 것이 나올 때 상대방이 마음이 아픕니다. 아픔은 있어야 됩니다. 아픔은 우리가 성장하는데, 우리가 상처받았다 상처받았다 하는데 상처는 우리가 성장하는데 우리를 비우는데 없어서는 안 되는 과정입니다. 예? 자애심을, 특히 자애심을 없애버린 자애심에서 다 나오는 거예요. 이 상처들이 많이. 그래서 저 사람이 아까 그런 얘기를 하는데 날 대고 하는 것 같다. 그래가지고 내가 마음의 상처가 받았습니다. 그러면 하느님께 감사하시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왜? 그 사람을 통, 그 사람은 그런 성격이 있기 때문에 그 꼬챙이 같은 그 성격이 아닐 것 같으면은 내, 이, 내가 가진 자애심 그걸 이렇게 쪽집게 모양으로 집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송곳 같은 성격을 가진 그 사람을 통해 가지고 나를 갖다가 그걸 갖다 집어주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내 약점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사람을 도구로 사용해 주셨으니 저 사람에게 축복해 주십시오. 내가 조건 없이 저 사람을 용서하고 내가 잊어버리게 해 주십시오. 이걸 즉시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봉사하실 때 상처 많이 받으시는 거, 이거는 여러분들이 성화될 수 있는 한 단계 올라가라고 주시는 하느님의 하나의 이 표시입니다. 안내예요. 그리고 그 사람이 믿게 보시지 마십시오. 그래서 이 용서하는 걸 습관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용서를 할 때 제일 먼저 오는 게 뭡니까? 성령께서 확 들어오셔가지고 제일 먼저 주신 게 뭔지 아세요? 평화입니다. 평화. 그래서 이렇게 용서를 하다 볼 것 같으면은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분노 같은 게 없어지고 항상 평화가 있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이 필요하면 안 돼요. 신경이 예민해도 안 됩니다. 그래서 휴식이 또 필요합니다. 영성생활 하는 사람도. 휴식뿐만이 아니라 이 리크리에이션이라고 해가지고 가서 노동을 하는 거는 육체가 하루 종일 이러고 있을 때는 이게 긴장이 돼가지고 안 됩니다. 그래서 심리적으로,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이것이 균형이 잡혀야만 영성 생활을 할 수 있고, 이 관상 수도 생활은, 관상 생활은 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관상 수도원에서 굉장히 요즘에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엔 거의 없다시피 다 문을 닫다시피. 왜냐하면 이것이 절충이 잘 안 됐어. 그 뜻은 뭐냐면 심리적인 절충이 잘 안 됩니다. 심리적으로 우리는 옛날 사람들과 달리 굉장히 예민합니다. 예민하고 약하고요, 신경이. 그러나 옛날에는 별로 이 심리적인 걸 갖다가 이 생각을 하지 않고 영성적인 것과 육체적인 것에 이, 어, 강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심리적인 걸 갖다 별로 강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침묵, 이 피, 침묵, 어, 기도 생활을 갖다 많이 하다 보면 신경성 질환이 지금 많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이것이 절충되지 않았을 땐 들어갔던 수련님들이 많이 지금 나오십니다. 봉쇄수도원에, 봉쇄 수사님들도 그렇고요. 그래서 심리적인 것과 또 영성적인 것과 육체적인 것이 균형이 잡히기 위해서, 이것이 균형이 잘 잡히려면 휴식하셔야 되고, 그래서 이 관상하시는 분들은 낮에 잠깐 한 십 분이고 이십 분이고 낮잠 주무시는 것도 좋으시고, 또 저녁에는 일곱 시간 이상은 꼭 주무셔야 됩니다. 일곱 시간 이상 주무시고, 그리고 육체적인 노동, 그냥 앉아서 하루 종일, 아까 제가 잠깐 나갔다 오시라고 한 것도 그겁니다. 너무 앉으셨고 또 이, 이걸 좀 바꾸기 위해서요. 그래서 바깥에 나가서 이 채소를 심는다든지 또는 집안을 치신다든지 하실 때도 너무 마음이 이렇게 움직이, 이 몸을 너무 소란스럽게 움직이시지 마세요. 이걸 좀 고치십시오. 그냥 천천히 천천히 여유 있게 집안을 치는 것도 그러고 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다 볼 것 같으면 생활이 관상적인 리듬 속에서 이것이 다 이루어집니다. 그러면서 항상 깨끗한 지향 어저께 배셨지요. 하찮은 이 보잘것없는 행동을 깨끗한 지향으로 할 때는 이 금 물속, 천상의 금 물속으로 들어갔다가 이 무, 금이 묻어서 나올 때는 이건 천국을 살 수 있는 가치를 가진 돈이나 마찬가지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아주 작은 일을 그 집안일을 하시면서도 예수님 당신께 대한 사랑을 해요. 저희 집에는 천구백팔십 년서부터 아주 저희 집이 아니라 하느님의 집입니다. 뭐 기도회고 뭐고 성당이고 다 저희 집에서 많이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항상 집에 있는 사람이 꽉꽉 차고 하나의 그 발전소나 비슷합니다. 기도의 발전소요. 그러면 이제 저는 집안을 치, 어느 날 집안을 치면서 걸레질을 하면서 예수님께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예수님, 내가 이거 집안 치게 됐으니까 그러나 당신께 대한 사랑으로 걸레질을 합니다. 당신 오실 때 집안이라도 좀 깨끗해야 되죠. 이런 식으로 할 때 당신께 대한 사랑으로 했습니다 했기 때문에 하찮은 걸레질을 하면서도 이게 하느님께 올라갔기 때문에 그 즉시 기쁨을 주세요. 그래서 이게 뭐 너무 좋습니다. 예, 그러면 어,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 잠깐 묵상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일정표로 들어가겠습니다. 자매님 안내해 주시는 자매님께서 일정표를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으신 거 잠깐 묵상하시고 지금 들은 중에 가장 마음에 강하게 들어오시는 것이 무엇인지 아마 그것이 어, 주님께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수련하기를 원하시는 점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성모님께 사랑을 바치면서 우리 육십구 장 관상기도의 성가 육십구 장 하겠습니다. 저 고요함 중에 성모의 사랑은 늘 맑은 샘물같이 저 침묵 중에 성모의 사랑은 늘 깊은 기도 중에 아베 마리아, 아베 마리아, 아베 아베 마리아. 우리 통회 중에 성모의 위로가 한 줄기 빛과 같이 우리 기도 중에 성모의 은혜가 드높은 하늘같이 아베 마리아, 아베 마리아, 아베 아베 마리아.